안녕하십니까. 저는 BMW 코오롱모터스 분당전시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주호 주임이라고 합니다. 일전에 trade-in 설명할 때 영상에 이어서 오늘 두 번째로 전기, BMW 전기차 그리고 보조금과 관련된 내용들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저희 비엠더블유에는 전기차가 크게 다섯 가지 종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세단 쪽에서는 작게 이제 아이 포, 그 다음에 아이 세븐, 에스유브이로 보면 아이엑스 원, 아이엑스 쓰리, 아이엑스 모델까지 상세 트림을 제외하고 대분류로 총 다섯 가지의 전기차를 현재 판매하고 있고요. 모든 전기차들이 오픈만 하면 전부 다 완판될 정도로 굉장히 많은 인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당 전기차들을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MW 전기차를 예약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BMW 전기차 구입을 위해서는 가장 간단하게 핸드폰에 마이 BMW 어플을 설치하셔서 회원가입을 하시고요. 핸드폰이나 컴퓨터를 키셔서 인터넷 창에 BMW 샵 온라인을 검색하시면 지금 해당 창과 같은 온라인 샵 화면이 뜹니다. 한 칸만 내려서 보시면 BMW i 온라인 예약이라고 나와 있고요. 여기 예약하기 누르시면 예약 사이트로 넘어갑니다. 지금 저희 BMW 대부분 전기차들은 예약금이 이백만 원 들어가고 있고요. 아이 세븐으로 들어가는 이제 칠 시리즈 경우에만 예약금이 별도로 오백만 원 이렇게 예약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 저희 전기차 외에도 이렇게 다양하게 한정판 모델들이 온라인샵을 통해서 판매가 진행되고 있고요. 예를 들어 요번에 갓 출시한 BMW 아이엑스 원을 예약하길 원하신다면 여기에서 예약하기를 누르시고 차종 X라인으로 하실 건지 M스포츠로 하실 건지 다음에 원하시는 색상을 선택하시고요. 시트 색상까지 완료하시면 옆에 이제 딜러사와 전시장을 선택하게끔 나와 있습니다. 선택을 모두 마치신 후에 온라인 예약하기를 누르시면 되고요. 여기에 저희가 이제 매크로를 통한 예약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인증 코드까지 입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인증 코드까지 입력하고 나시면 이렇게 BMW 체크아웃이라는 화면이 나오고요. 마이 BMW 계정을 미리 만드셨다면 여기에서 바로 로그인을 해주시면 되고요. 로그인을 하고 나면 결제 페이지에서 이백만 원을 카드로 결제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원하시는 차종을 계약하시고 난 후에 어 뭐 당월이든 다음 달이든 이제 담당 딜러분을 통해 차량 배송 소식을 듣게 되시면요.
이제 전기차 보조금을 신청해야 됩니다. 전기차 보조금은 제가 있는 경기도 성남 이제 분당을 기준으로 해서 봤을 때 아이엑스 쓰리 같은 경우는 국가보조금과 지자체 보조금을 모두 합쳐서 약 사백사십삼만 원, 아이포 사십 같은 경우는 사백구십삼만 원, 아이포 엠오십 같은 경우는 사백오십오만 원, 이렇게 평균적으로 사백만 원 초반에서 후반 정도의 그런 보조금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저희 성남뿐만 아니라 인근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전기차 구매하셨을 때 보조금을 참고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표를 한번 띄워드리겠습니다. 이 표 보시고 전기차 신청하시면 되고요. 전기차 보조금 신청은 영업사원이 대리해서 전부 다 해주고 있으니까 원하, 그 요청하는 필요 서류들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또 작년하고 올해하고 달라진 게, 작년에는 리스 또는 렌트로 구입을 하실 때에도 국가보조금과 지자체 보조금을 모두 받을 수 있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리스나 렌트로 구입 시에는 지자체 보조금을 받지 못하게 변경되었습니다. 그래서 국가보조금만 받을 수 있게 되고요. 국가보조금은 지역과 상관이 없기 때문에 리스 렌트 구매 시 아이엑스 쓰리 이백구십삼만 원, 아이포 사십 삼백이십육만 원, 아이포 엠오십 삼백일만 원, 새로 나온 아이엑스 원을 구매하실 경우엔 이백구십오만 원의 국가보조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개인으로 구매할 때와 법인으로 구매할 때의 차이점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 테니까 구입하시기 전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제 직접 전기차 보조금이나 신청을 뭐 하시고 싶으실 때 하실 수 있는 방, 직접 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무공해차 누리집이라고 해서 이 사이트에 접속하시면 구매 및 지원이라고 있습니다. 이쪽에 접속하시면 요 옆에 지급 현황 전기차라고 있고요. 여기에서 지자체 차종별 보조금을 선택하시면 각 지역별로 이렇게 쭉 선택해서 보실 수 있고요. 저희 경기도 성남에 보조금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성남시의 조회를 누르면 이렇게 각 브랜드 차종별 보조금이 쭉 나오고요. 첫 번째 있는 요쪽이 국비, 두 번째가 지방비, 세 번째 있는 요 보조금이 최종적으로 통합해서 받으실 수 있는 보조금입니다. 현대자동차의 전기차가 굉장히 종류가 많이 있네요. 비엠더블유는 아이엑스 쓰리 총 사백사십삼만 원, 미니도 있죠. 미니가 팔백사십만 원, 아이포가 사백구십삼만 원, 아이포 엠오십 사백오십오만 원, 아이엑스 사백사십육만 원, 이렇게 보조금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전기차 보조금을 확인하신 후에 차량을 배정받고 나시면 여기에서 이제 내가 속한 지역에 보조금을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해주는 파일이 있습니다. 이건 한글로만 열리니까 한글 뷰어 다운받아 주시면 좋고요. 다운로드 눌러서 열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사업, 전기차 사업 개요부터 뭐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안내되어 있습니다. 사실 뭐 요 내용들을 저희가 뭐 직접 볼 일은 없고요. 십일 페이지까지 쭉 내려서 넘어가시면 여기가 이제 저희가 보조금을 신청하는 신청 서류란이 있습니다. 네, 십 페이지부터 있네요. 십 페이지에 전기승용차 구매 지원 신청서를 작성하고 그 다음에 있는 전기차 보조금 지급 취소 또는 환수에 관한 사항에 대해서 서명을 완료해 주시면 되고요. 지역별로 뭐 등본, 초본 등 서류들을 요구하는 지역들이 있습니다. 담당 영업사원들이 해당 내용에 대해서는 미리 다 안내해 줄 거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전기차 구매 지원 신청서도 다 영업사원이 대신해서 작성해 주기 때문에 고객님께서는 별도로 작성을 하실 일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런 절차들을 통해 전기차를 구입하시고 나면 이제 마지막으로 전기차를 운영을 하셔야 되잖아요. 저희 뭐 주유소야 그냥 길 가다가 있는 주유소에 가면 되지만 우리 집 주차장에 있는 충전기 또는 주유소처럼 외부에 있는 충전기를 많이 활용하셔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저희 BMW 전기차를 구입하시면 BMW 차지비라는 회사에서 차지비 충전카드 오십만 원을 기본적으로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BMW 차징이라는 앱을 다운받으신 후에 해당 앱에 카드 일련 번호를 등록하시면 한 대략 삼 일 정도 후에 오십만 원의 캐시가 충전이 됩니다. 요걸로 집 주차장에 있는 충전기에 로밍해서 사용도 하실 수 있고요. 뭐 차지비 충전기가 설치되어 있는 곳이라면 더 저렴하게 이용도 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환경부 누리집 이제 전기차 카드 발급 받으시면 어디서든 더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내 집 주차장에 돼 있는 브랜드의 충전 카드로 설치 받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BMW 차징 앱에 보시면 여기에도 전국에 설치되어 있는 충전기 정보가 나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뭐 저희 BMW의 이 앱보다는 모두의 충전이라는 어플이 있습니다. 이 모두의 충전 보시면 각 브랜드별 뭐 에이씨 충전기, 디씨 충전기 현재 사용을 하고 있는지 현재 비어 있는지까지도 모두 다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모두의 충전 앱을 활용하시면 전기차 타시는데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뭔가 제가 장황하게 설명을 드렸지만 되게 간단합니다. 원하시는 차종이 결정되시면 또는 영업사원을 통해서 내가 어떤 차가 맞을지 잘 상담을 받아보시고 전시장 내방하시면 저희 전시장에서는 아이엑스 오십, 아이포, 아이엑스 쓰리까지 총 전부 시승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오셔서 시승해보시고 나에게 맞는 전기차가 무엇일지 판단해보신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온라인샵을 통해 계약만 해주시고 차 배정되시면 영업사원의 안내에 따라서 서류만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 좋은 차 잘 출고 받아서 충전하고 잘 운행하시면 됩니다. BMW 전기차는 내연기관 못지않게 굉장히 인기가 많고 굉장히 잘 만들어진 차입니다. 지금까지 판매량이 입증해 주듯이 정말 많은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 차량이며, 시승을 통해 한번 저희 BMW 전기차를 경험해 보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